예, 그냥 녹화만 하는 그런 겁니다. 인스타랑 페이스북에 올릴 용도로 네, 그렇게 짧게 녹화만 하고 있는 거. 근데 이거 숲 그거 채팅은 계속 보이네. 저 저렇게 별풍선 받아본 적이 없어요. 저는 인생을 살면서 그렇게 받아본 적은 없. 어쨌든 에스엘알 클럽 오랜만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네. 근데 여기는 뭐 한결 같은 것 같아. 한결 같은 것 같고. 어, 뭐 다 아시겠지만 저는 사진, 사진집단 선류 사진작가 하동수고요. 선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 창단. 반갑습니다. 하트 눌러주세요. 익명방입니다. 잠수부 환영합니다. 자유롭게 기본을 지키면서 활동합시다. 이천이십오 년 기획사진전 거리는 온통 슬픔 갤러리옥키 시월 십삼일에서 십팔일까지 선류단체전 전시, 전시 참가 비용 십만 원, 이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굉장히 크게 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십 개월 무이자 한 달에 그냥 만 원씩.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왜 이렇게 책정을 했냐면 이 책정을 해야 그 좋아요. 어쨌든 경험상. 그래서 만약에 책정을 이렇게 했는데 뭐 플러스야 그러면은 개이득이지. 그래서 어 각자 이렇게 참가한 그런 작가들하고 이거를 n분의 일로 나눌 겁니다. 근데 외국에 있는 작가님들이 참여를 하시는 계셔가지고 그분들한테는 어떻게 돈을 n분의 일로 할지가 굉장히 좀 애매하긴 해요. 그래서 그냥 그 사람이 사는 나라에 가서 밥이나 쌀까 하고 있습니다. 네. 하여튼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이것도 삼 분 넘어가면은 뭐 쇼츠도 안 되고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데서는 용량 뭐 크다고 업로드도 잘 안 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마이크에 앞으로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했다. 그 다음에 필터는 구글 제미나이가 하라는 대로 했어요, 한번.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녹화를 하겠습니다. 아예 그냥 입술을 그냥 키스하는 것처럼 이렇게 박아버려. 그냥 뽀뽀. 여기 마이크에다가, 이 마이크보다 아예 모르겠어. 그냥 마이크에다 그냥 이렇게 박아버리고, 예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이게 맞나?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해야지 뭔가 좀 들리지. 제가 목소리가 좀 작아요. 어쨌든 그만할게요. 안녕. 바바바. 선류방 많이 놀러와주세요. 아.